일본 열도가 혼란에 빠졌습니다. 지난 31일 일본 도쿄의 사이타마현 야시오시 교차로에서 갑자기 도로가 무너지며 지름 5m, 깊이 10m의 싱크홀이 생겨버린 것인데요. 사고 당시 트럭에는 70대 남성이 운전하고 있었으며 현재까지 발견되지 않고 있습니다. 문제는 해당 사고가 일어난 사이타마현의 대응 방식이었습니다. 자연재해 수준으로 심각한 싱크홀이 생겼지만 일본 정부 지자체는 그저 하수도 사용을 자제해달라는 권고뿐이었는데요. 문제는 싱크홀이 생긴 지역에는 대형 가스관이 지나가고 있었고 만약 2차, 3차 싱크홀이 연이어 발생한다면 대재난의 상황까지 생길 수도 있는 것이었는데요. 이를 두고 일본의 젊은 20, 30대는 일본의 현실이 너무나도 처참하다는 반응이 연이어 SNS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하루가 멀다 하고 지진이 생기는 일본이지만 지진과 맞먹는 싱크홀에 대한 일본 정부의 대처가 말이 안 된다는 반응인데요. 미래가 없는 일본을 하루빨리 탈출하고 싶다는 의견들이 계속해서 올라오고 있네요.